이 유튜브를 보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평화와 축복이 주님의 이름으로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수도 생활의 목표는 필로칼리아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는데, 필로칼리아라고 하는 말 헬라어입니다. 필로는 사랑이고 칼리아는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필로칼리아는 좋은 것을 사랑한다 이 말이거든요. 우리가 좋은 것을 사랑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 그것이 수도입니다. 좋은 것이 무엇일까요? 두 가지입니다. 가치 있는 것, 영원한 것. 가치 없는 것 사랑하지 말아라. 영원하지 않은 것 사랑하지 말아라. 가치 있는 것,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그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가치 있는 것, 영원한 것, 그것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서 본회퍼는 기독교란 무엇이냐? 기독교란 세상 사람들이 유가치하게 여기는 것에 무가치를 선포하고 세상 사람들이 무가치 여기는 것에 유가치를 선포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 명예, 행복, 축복 이런 것들을 사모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필요한 것이긴 하지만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것들은 세상적으로 다 영원한 것이 아니라고 무가치하게 여기고 금식하는 것, 기도하는 것, 전도하는 것, 구제하는 것, 새벽 기도하는 것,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십자가 지고 어려운 길을 걸어가며 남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영원한 것이고 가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기독교란 무가치를 유가치로 선포하고 유가치를 무가치로 선포하는 것, 이게 기독교입니다. 저는 칠십여 년을 서울에서만 살았습니다. 그랬다가 은퇴하면서 시골로 내려왔습니다. 요즘에 귀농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귀농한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최소 이 년을 견뎌야 귀농의 뿌리가 생긴다고 하는데, 그, 에, 귀농에 성공한 심재석 씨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다음과 같은 사람들은 귀농하지 마십시오. 시골로 내려오지 마십시오. 라고 귀농 금지 십 계명을 그가 발표했는데, 첫째 계명, 농사를 낭만으로, 농촌을 펜션 단지로 생각하는 사람은 귀농하지 말라. 제이 계명, 돈 벌어서 거들먹거리며 전원생활하겠다는 사람은 절대로 귀농을 사양한다. 제삼 계명, 농촌도 사람 사는 곳이라며 안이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귀농하지 말라. 제사 계명, 산과 물이 좋아 등산이나 트레킹에 좋으니 이런 것들을 사모하면서 귀농한다 라는 사람들은 귀농하지 말라. 제오 계명, 온 가족과 합의되지 않은 귀농은 절대로 하지 말라. 제육 계명, 장마, 폭우, 태풍, 폭설에 좌절하는 사람은 귀농하지 말라. 제칠 계명, 내가 키운 농작물이 해마다 주렁주렁 대풍작을 이룰 것이며 비싼 값 받아서 호의호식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귀농하지 말라. 제팔 계명, 잘 키운 수확 직전의 농작물을 갈아엎어버려야 하는 억울한 일을 당해 참을 수 없다면 귀농하지 말라. 제구 계명, 종합병원이 극장이 백화점이 없다고 불평하는 사람은 귀농하지 말라. 제십 계명, 전원주택 광고, 특용작물 재배 광고 내용에 혹하는 사람은 절대로 귀농하지 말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일 드디어 수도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다음과 같은 열 가지 종류의 사람은 수도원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첫째로, 수도원을 쉼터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수도원은 쉼터가 아니라 일터입니다. 지구상의 모든 수도원들은 다 자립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손 벌리지 말자. 굶어 죽어도 손 벌리지 말아라. 자립하자. 그래서 수도원마다 농장이 있고 수도원마다 어떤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이 있고, 그래서 다 자립정책을 가지고 자기가 노동해서 일하기 싫은 사람은 먹지도 말라는 바울의 사도의 말을 따라서 열심히 일하면서 먹고 삽니다. 수도원은 쉼터가 아니라 일터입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맥주가 수도원에서 나온 맥주라는 사실을 생각해 보세요. 물론 음료수 맥주, 알코올 농도가 없는 음료수입니다. 수도사들이 정성껏 만들어 팔기에 수도원에서 나온 그 맥주가 다 팔리고 없어서 못 팔고, 그리고 제일 맛있다고 합니다. 일할 사람이 들어와야 합니다. 둘째로, 수도원을 천국으로 상상하면 안 됩니다. 밖에서 보면 천국 같아도 안에서 보면 지옥 같은 그런 생활이 바로 수도원입니다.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나서 밤 늦게까지 참 수도원의 법칙에 따라서 살다 보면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그리고 성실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수도원을 삼백여 개 세계적으로 다녀봤거든요. 어느 수도원에 가서 삼십 명이 살고 있는데 솔직하게 물어봤습니다. 싸움하지 않아요? 그랬더니 왜요? 부부간에도 싸움하는데요.
우리요, 싸움할 때 많아요. 근데 저녁 기도하면서 다 풀어요. 해지기 전에 분을 품지 말라고 하신 말씀에 따라서 우리 해지고 나서는 다 분을 풀어요. 그리고 깨끗하게 살아요. 밖에서 보기에 수도원은 천국 같아도 안에서 보면 지옥 같아요. 그래서 내가 텔레비전 봅니까? 그랬더니 우리는 텔레비전 안 보고 하늘 비전만 봅니다. 늘 하늘만 보지 텔레비전 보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수도원입니다. 세 번째, 수도원을 유토피아로 여기면 안 됩니다. 날마다 죽는 고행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저는 수도원에 관을 만들어 놓고 관 위에서 늘 십 분 내지 이십 분 두루놓아서 또는 앉아서 기도하면서 내가 이 관 속에 들어가서 묻힐 거니까 세상을 다 버리자, 이런 마음을 늘 갖게 됩니다. 네 번째, 수도원을 자연 속 별장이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수도원에 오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불 붙이는 곳이 바로 수도원입니다. 다섯 번째로, 수도원은 도피처가 아닙니다. 영적 전쟁을 일으키는 곳입니다. 영적으로 대단한 싸움을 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수도원은 완전한 곳이 아니라 완전을 향하여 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수도원에 와서 수도사를 보면서 예수님을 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수도사들은 다 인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수도사도 인간이라고 우리는 낮춰봐야 합니다. 일곱 번째, 수도원은 쉬는 곳이 아니라 짊어지는 곳입니다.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곳입니다. 수도원에 쉬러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수도원은 쉬는 곳 아닙니다. 열심히 영적 전쟁하며 성경 읽고 영적 훈련하면서 열심히 일하는 곳, 이것이 수도원입니다. 여덟 번째, 수도원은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사탄부터 만나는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 기도하고 나니까 제일 먼저 온 게 사탄이었습니다. 호사다마입니다. 사탄은 너무 지혜로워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사람을 알아요. 그래서 수도사가 되려고 하는 사람 공격해서 수도사 못 되게 하고요. 영적으로 거성이 될 사람 어떻게든지 이런 유혹 저런 유혹을 통해서 쓰러져 넘어지게 만드는, 사탄은 미래까지 알거든요. 그래서 이 수도사 수도하려고 하다 보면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먼저 사탄의 방해를 받아 사탄을 이길 수 있어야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아홉 번째로, 수도원은 수도사를 만나는 곳이 아니라 바르게 살고 싶어하는 이들의 길을 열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수도원에 가서 수도사 만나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수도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려고 해야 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로 수도원은 행복을 찾는 곳이 아닙니다. 순교를 찾는 곳입니다. 역사는 성경대로 왔고 성경대로 갈 것이거든요. 성경은 예언하고 이루어지고 예언하고 이루어지고 이것이 바로 역사입니다. 앞으로 성경의 맨 끝에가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천국입니다. 신앙생활의 결론은 천국, 성경의 결론은 천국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앞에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팔 장, 십구 장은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큰 성 바벨론 시대거든요. 큰 성 바벨론은 세 가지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 물질문화, 음란문화, 배교문화입니다. 앞으로 세상은 돈이면 최고, 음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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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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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상은 흘러갈 것입니다. 그것을 이겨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바로 요한계시록 끝에 천국 바로 전이 큰 성 바벨론이에요. 이걸 이기지 못하면 천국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영성을 주는 곳이 바로 수도원입니다. 물질 문화 대신에 청빈 영성, 음란 문화 대신에 거룩 영성, 배교 문화 대신에 오직 예수 영성. 그래서 이 수도원에서 그러한 불을 붙여 세상에 나가서 바로 세상을 이길 수 있게 만들어주는 발전소, 이것이 바로 수도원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수도원을 사랑하시고 수도원에 오셔서 기도 많이 하시고 영적 생활에 이기심으로 짧은 세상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위해서 늘 뒤에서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